네, 안녕하세요. 듀리의 이발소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누더기 선장입니다.
네, 오늘 주제는 묻히기엔 아쉬운 명작 게임들 일 탄 오리진 버전입니다.
예. 네, 오리진 게임들.
한국에서는 좀 알려지지 않은 플랫폼이었는데 에이펙스 레전드가 큰 성공과 인기를 구사하면서 덩달아 오리진 플랫폼도 붕 떠버렸죠.
오리진에 있던 명작 게임들 중에 잊혀지기 좀 아쉬운 게임들을 몇 가지 준비해 봤어요.
네. 네, 두 개만 했어요. 몇 가지가 아니라 두, 두 개만 한번.
<laughs>
네, 일 탄이라서 맛만 보고 갑시다.
예.
아, 자, 첫 번째는 매스이펙트 시리즈입니다. 원, 투, 쓰리 트릴로지가 있고 그 다음에 안드로메다 이렇게 총 네 개가 있는데 안드로메다는 게임성의 부족으로 망했어요.
예. 예. 망했다고요?
네.
가장 최근 건데도?
네, 망했고 저는 이제 원, 투, 쓰리 네, 매스이펙트 트릴로지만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과 투는 스팀에도 있어요. 근데 이제 쓰리는 오리진에서만 구매를 하실 수 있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큰 할인 폭이 없는 한 그냥 오리진에서 매스이펙트 트릴로지를 구매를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이게 무슨 게임인가요?
네, 이 게임은 기본은 알피지입니다. 삼 인칭 에프피에스와 롤플레잉이 결합된 게임인데, 제가 이 게임을 예, 명작 게임이라고 감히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게임만의 특수한 동료 시스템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동료들마다의 개인적인 그 스토리가 있잖아요.
유제.
네, 이게 너무나 뛰어나게 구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시리즈별로 연동이 되거든요. 세이브 파일이.
아, one에서 그럼 세이브 한 거를 two에 갖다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인가?
원에서 어떤 결과와 어떤 선택을 했는지가 적용이 됩니다.
응. 아.
투에.
아, one의 결말을 이어갈 수 있다?
그쵸? 그쵸. 내가 예를 들어서 원에서 이분과 연애를 했어요.
아. 네.
그러면 투에 그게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그걸 따라서 모든 내 동료들의 말과 대사와 뭐 반응 이런 게 다 달라지고요.
어. 어. 스크립트가.
그쵸? 그런 느낌이죠.
음. 어, 신기하네요.
예, 그러니까 매스이펙트 시리즈는 원, 투, 쓰리가 주인공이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원부터 쓰리까지 꾸준히 했다면은 게임상의 동료들이 내 동료들 같은 진짜.
어, 과몰입이 가능한.
맞아요.
아.
과몰입이 되죠. 요런 게임이다 말씀드리면서 스팀 평가 한번 보죠.
음. 오케이.
어, 스팀에 있는 이제 매스이펙트 원과 투밖에 없어서 투가 최고의 명작이라고 일컬어지는데, 아, 네, 패치.
어, 한국어 지원을 안 하네요?
패치를 받아야 됩니다.
패치를 해야 되는구나.
예, 패치를 받아야 되고, 소름 끼치도록 치밀하게 만든 게임, 이런 게 바로 명작.
어.
전 짧은 거밖에 안 읽어요.
어.
<laughs> 긴 거는 예, 문제가 있습니다.
외국인 분도 있고.
기본적으로 친구가 많이 없는 분들 주변에,
어, 저도 한번 해보고 싶네.
네, 게임 내에서 친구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자친구 없으신 분들 혹은 남자친구 없으신 분들 다 가능해요.
음, 연애도.
그리고 성소수자분들 괜찮아요. 다 됩니다.
아, 그러면 내가 게임상에서 남자 캐릭터인데 남자 캐릭터와도 관계를 막 가질 수 있고 그런 건가?
네. 네. 그게 가능한 캐릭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치밀하게 동료들을 설정을 해놨어.
아. 에.
얘는 동성만 되고, 뭐 얘는 양성 다 되고, 얘는 이성만 되고.
아. 나는 왜 이걸 지금 알았을까요?
그러니까 묻혀져 가던 명작이다.
아.
아, 자, 다음 게임은 드래곤에이지 시리즈입니다.
드래곤 에이지.
네.
매스 이펙트보다 더 마이너한 게임이죠.
네. 더.
예. 요게 또 최신작이에요. 인퀴지션이. 음.
어떤 게임이에요, 이건?
요것도 비슷합니다. 게임상의 스토리가 치밀하다기보다는 역시 그 동료.
음. 유대.
네.
아.
그거가 매스 이펙트랑 굉장히 유사하게 잘 풀어나갔다.
어. 이것도 역시 전작의 세이브 파일을,
주인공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시대가 좀 다르달까?
아, 전작이랑 후기작이 시대가 달라요.
네. 야, 많이 다른 건 아닌데 약간 다르고, 내가 했던 선택들, 예를 들어 전작에서 엘프와 드워프의 분쟁이 있었어요.
음. 음.
근데 내가 여기서 엘프의 편을 들어줬어.
어.
그래서 예를 들어 드워프들이 막 다 죽거나 그랬어.
날라. 오케이.
그리고 그 지역을 뭐 잃었어.
음.
그러면 이게 다음 작에 연동이 된다. 내 세이브 파일을 가져오면 내가 했던 선택이.
어. 어.
아까는 이제 에스에프 버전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우주 명작이었어요.
네.
아까는.
근데 이거는 딱 봐도 약간 중세 쪽 냄새가 나네요.
요거는 이제 예, 중세 판타지.
아, 오케이.
예, 중세 판타지 느낌. 그러니까 예, <laughs> 여러분들이 예, 에스에프와 우주물을 즐기고 싶다.
저는 이쪽이 좀 더 마음에 드네요. 네.
외계인과 연애를 하고 싶다.
외계인?
매스 이펙트입니다.
오케이.
하지만 여기 중세 이종족들, 우리가 아는 뭐 엘프, 드워프
어, 어, 그게 낫겠네요, 저는.
연애를 하고 싶다.
어, 외계, 외계인은 별로 저는 안 끌리네.
드래곤 에이지.
엘프 쪽이 난 것 같네요.
그럽니다. 네.
어, 플레이 가능한 종족.
네, 저는 근데 보통 인간만 해서 인간이라 제가 인간 아니신 분들은, 드워프이신 분들은 드워프 고를 수 있고요.
많이 판타지네요.
네, 자유도가 있습니다. 네, 중세 판타지를 원한다면 드래곤 에이지. 요것도 스팀 평가 한 번만 보죠.
네.
네, 스팀에 있는 건 오리진까지 있고, 오리진 다음 버전이 이제 인퀴지션인데 그거는 오리진에서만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어, 이것도 한국을 지원 안 하네요.
네, 네, 패치가 다 있어요.
패치가 있나? 아, 오케이.
네, 그래서 평가도 좋죠. 구십일 점.
어, 그러네요.
음, 어, 요런 거죠. 동료. 네, 수많은 선택지와 분기가 빚어내는 비극적이고 중후한 스토리.
나의 선택에 따라 또 결말이 달라지니까.
음, 예, 동료와의 호감도 요소와 멀티 엔딩, 전략적인 전투. 전투를 한번 말씀드리면 제가 전투 얘기를 많이 안 했는데, 동료들을 가지고 전략적인 플레이를 구사할 수가 있어요.
예. 음.
인퀴지션 같은 경우는 제가 모든 동료가 다 플레이어블 캐릭터입니다. 내가 네 명이서 갔어. 파티를 맺어서 내 캐릭터를 조종하다가도 다른 동료를 누르면은 베릭을 눌렀어.
네. 음.
내가 베릭을 조종할 수가 있어요.
아, 이걸 하다가도, 어,
예. 예, 스킬 같은 경우도 어느 때는 뭘 써라, 뭘 써라 이런 거 다 세세하게 입력을 할 수가 있고요. 근데 그런 전투를 또 좋아하는 분들도 있는데 싫어하는 분들도 있어.
예, 저는 좀 복잡해서
예. 예, 저도 제 것만 했어요.
<laughs> 자기 밥그릇 자기가 챙기는 걸 좋아합니다.
<laughs> 예, 근데 이제 치밀한 전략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세세하게 컨트롤하는 걸 좋아하시는데, 저는 멀티는 또 안 돼가지고.
음. 예, 저도 딱히 내 나도 잘 못하는데 <laughs> 어디 남의 걸 건드리나.
예. 예, 어쨌든 둘 다 평가는 매스이펙트 시리즈와 드래곤 에이지 시리즈 모두 좋은 평가를 받는 게임들이었고요.
네.
예, 오리진 플랫폼이 떠오르게 되면서 한번 소개를 드렸습니다.
어, 이거 한 번쯤 해보고 싶네요. 게임이 괜찮아 보여.
네, 에스에프와 중세 판타지 모두 즐길 수 있습니다.
들어보니까. 네.
드래곤 에이지와 매스이펙트 시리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